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. 이번에는 여러분들한테 퍼팅의 기초 자세 그리고 그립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립 잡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해요. 일단 양손의 생명선이 그립의 양면에 가도록 만들어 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았으면은 우리가 그립을 어, 스윙할 때 잡는 그립은 오버래핑이 있고 interlocking이 있고 어, 오버랩, interlocking 그리고 intermesh baseball 그립이 있는데요. 자, 퍼팅에는 정해진 건 없지만 정석은 있어요. 가장 이상적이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생명선이 옆에 면에 가도록 해주셔야지 손목을 좀 덜 사용하면서 스트로크를 똑바로 할 수 있게 만들어 주는데요. 그립을 양손을 연결해 주는 방법은 리버스 오버랩이라고 왼손 검지손가락을 떼서 어, 오른손 중지랑 약지 사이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. 네, 뭐 이런 그립이 있고 반대로 역그립, 박인비 선수가 사용하는 그립이 있고 또 집게 그립, 뭐 이런 식으로 잡는 그립이 있고 이렇게 잡는 게 있고 굉장히 많아요. 뭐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많이 해보시고 어, 편한 방법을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드레스를 알려드리면은 내 목표 방향과 발의 선은 평행이 돼야겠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발 사이는 그립이 하나 들어올 정도로만 벌려주시면 충분합니다. 어떤 사람들은 더 넓게 서기도 하고 더 좁게 서기도 하지만 그것도 여러분의 개인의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되고, 개, 개인의 취향에 맞게 어, 스탠스를 넓혀주시면 되고요. 그 상태에서 공의 위치는 내 왼발 안쪽 끝선상 공 두 개 앞에 위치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공의 롤이 좋아지게 만들어 주는 건데, 어, 오른발 쪽에 두게 되면 공이 한 번 더 튀게 만드는 데 그 이유는 공이 더 한 번 더 튀게 만드는데 그 이유는 클럽에 퍼터에도 로프트가 있어요. 한 사 도 정도, 약 사 도 정도 있는데 로프트를 다 죽여버리기 때문에 지면에 한 번 더 맞아서 튀면서 공의 롤이 좋지가 않아서 정확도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스탠스랑 어드레스의 넓이, 아니지, 스탠스랑 공의 위치 확인됐고 그립까지 됐죠. 그 다음에 스트로크 크기는 이제 사 대 육, 그리고 어, 남은 거리에 따라 상이한데 여러분들이 그거는 이제 또 제가 거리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선 다음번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스트로크를 몇 번 해볼게요. 서서 네, 이렇게 퍼팅의 기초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고요. 어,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습을 하셔서 정말 좋은 <laughs> 퍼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.